큰 화면과 뛰어난 성능을 갖춘 갤럭시탭 S10 FE 플러스는 필기와 멀티미디어 활용에 최적화된 태블릿입니다. 13.1인치 TFT LCD 디스플레이는 선명하고 넓은 화면으로 영상 감상이나 작업이 편리하며 90Hz 주사율로 부드러운 화면 전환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Artlist.io.
강력한 엑시노스 1580 CPU와 8GB 램이 탁월한 성능을 제공하여 여러 앱을 동시에 사용해도 끊김이 없고 128GB 내장 메모리와 마이크로 SD 카드 지원으로 저장 공간 걱정이 없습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가볍고 얇아 휴대가 간편하며 고속 45W 충전으로 빠른 충전이 가능해 언제 어디서나 빠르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사용자들은 크기와 무게감이 적당하며 뛰어난 그립감과 품질에 대해 긍정적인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특히 넓은 액정과 뛰어난 성능 덕분에 업무와 여가 모두 만족스럽게 활용할 수 있어 강력 추천하는 제품입니다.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